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사도 바울이 골로새 2장 18절에 보면 천사의 숭배에 대한 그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18절 초반절에 보시면, 자, 합독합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사실 이 본절을 보면 얼핏 보면 이제 잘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말씀입니다. 자, 골로새 교회 안에 천사에 대한 잘못된 이해와 또 이로 인해서 천사를 숭배하는 문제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성도들은 천사들에 대한 잘못된 신앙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자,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올바른 천사에 대한 믿음과 신앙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분명 성경에 천사들의 존재와 활동에 대해서 여러 부분을 언급하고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천사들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하는 주의 종들임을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구약에 보면 천사들의 존재와 활동에 많은 말씀들이 나와요. 그 대표적으로 이제 구약의 한 구절과 신약의 한 구절을 조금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사야 6장 1절입니다. 이사야 6장 1절에 하나님이 선지자 이사야에게 잠깐 하늘의 보좌를 열어주셨는데 그 하늘의 보좌가 이렇습니다. 중반절에 보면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랬습니다. 2절에 보시면 자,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그랬습니다. 스랍은 천사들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스랍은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을 찬양만 하는 천사들을 스랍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본 예배 찬양대 이름이 수랍이죠. 한 몇 년 전에 걸맞는 이름을 제게 부탁해서 기도하다가 강단에 늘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이니 제가 기도 중에 이름을 수랍이라고 그렇게 정한 것도 바로 이제 이런 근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좌에서 늘 찬양만 하는, 오늘 우리가 8절에 찬양을 드렸듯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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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서 삼위 되신 하나님 우리 주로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만 올려드리는 천사들의 이름을 일컬어서 이제 스랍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사야가 본 천상의 하나님 보좌 주변에 이제 찬양하는 그 스랍의 천사들이 이제 이게 3절에 보시면 자, 이렇게 찬양하여 이르기를 그 내용의 가사를 전해줍니다. 합독합니다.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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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신약의 대표적인 한 구절은 누가복음 1장 26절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섯째 달에 천사 누가 가브리엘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천사가 성령으로 잉태가 되었을 때 그거를 알려주러 온 천사가 바로 가브리엘이런데요. 그리고 이제 가브리엘은 천사장을 이야기를 합니다. 천사장 가브리엘이. 그래서 이제 27절에 보시면 마리아에게 후렴절에 보시면, 그리고 그가 전한 소식은 이렇습니다. 합독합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그러니 이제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들을 이제 메신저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하죠. 그리고 소식을 전하는 자들 중에 최고의 높은 천사의 이름을 가브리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성경에 보면 또 영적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또 영적 전쟁을 또 수행하는 또 하나님의 천사들이 있는데, 그런 천사들의 최고의 높은 천사를 미카엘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어쨌든 천사의 존재와 활동은 신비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여기에 대해서 여러 말씀들이 많이 있어서 또 이 부분도 우리가 또 제대로 하려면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리기도 해요. 어쨌든 천사는 기본적으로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리고 신비의 존재입니다. 성경에 많은 활동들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적인 존재니까 우리가 육을 가진 육적인 눈을 가지고 보면 보일까요? 보이지 않을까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육적인 눈을 가지고는 볼 수가 없는, 왜 천사의 존재 자체가 영적인 존재니까. 그래서 자꾸 시력이 좋다고 해서 천사를 보려고 해서는 보이지 않는 것이 또 천사의 존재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문제는 이제 천사의 존재가 신비고 영적인 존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육적으로 보지 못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오해도 많고 논쟁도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내가 보지 못했으니까, 안 보이니까 나는 믿지 못한다. 그러니까 육적인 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고 판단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내가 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믿느냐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천사가 있다고 인정은 하는데 문제는 오해를 하는 경우도 적지 않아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는 이 천사들에 대해서 잘못된 오해도 있었고 그 잘못된 신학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은 이단들이 천사들에 대해서 오해하거나 또 남용하는, 그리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일들이 있었는데요. 이런 남용과 오해, 논쟁, 잘못된 신앙과 신학이 이방 지역에 편만하게 퍼졌고 또 그런 것들이 골로새 교회 안에 성도들이 적지 않은 영향이 되었을 때, 그래서 바울은 이런 배경 속에서 오늘 이제 이 천사에 대한 그런 이제 신앙을 살짝 드러냅니다. 우선 이제 18절에 보시면 이렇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의 잘못된 신앙과 문제점들을 드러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꾸며낸 겸손이라 그럽니다. 꾸며낸 겸손. 자, 이게 무슨 말일까? 그리고 두 번째, 천사 숭배로 인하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의 이제 문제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꾸며낸 겸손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는 어떤 사람들은 천사의 존재나 활동에 대해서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감정에 따라 꾸며낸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후렴절에 보시면 자, 너희를 뭐 하지 못하게 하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이 천사들에 대해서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어떤 믿음으로 정죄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고, 후렴절에 보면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랬습니다. 본 것에 의지하여. 어떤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봤다라고 그러는데 그 자신의 생각이나 또 어떤 환영을 본 경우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꿈에 보고 내가 천사를 봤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꿈을 통해서도 계시하시기는 하시죠. 그렇다고 모든 꿈들이 다 영적 꿈은 아니잖아요. 그러나 어떤 사람 지나치게 자기의 믿음을 신령한 쪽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꿈에 천사를 보았는데, 이렇게 너무 남용함으로 하나님은 정직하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때를 따라 꿈을 통해서 계시를 하기는 하시지만 우리가 말씀과 성령으로 정직 한 번 더 검증을 하고 그런 용어도 사용해야지, 그냥 어설프게 보고 마치 자기 믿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꿈에 천사를 보았는데, 이런 말도 정말 조심해야 될 말들이고, 어떤 사람들은 어떤 환영을 보거나 비몽사몽간에 환영을 보고 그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혼자 깊이 생각하다가 언뜻 지나가는 그런 눈 감고 아지랭이 같은 것을 보고 또 뭐 신비롭게 해석을 해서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신앙을 할 때에 너무 지나치게 남용도 하지 말고, 그렇다고 너무 지나치게 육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요 밸런싱을 잘 지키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꾸며낸 겸손, 특별히 이제 이렇게 꾸며낸 것들이 뭐 자의적일 수도 있고 의도적일 수도 있지만 의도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지나치게 어떤 본인의 영감을 강조하다 보니까 자의적 상상으로 꾸며낸 이야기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건 참으로 조금 민감한 문제기는 해요. 예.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면서 아주 겸손하게 이야기할 때, 말할 때 아주 겸손하게 이야기하면 또 천사의 성질이 또 겸손이잖아요. 그러니까 꾸며낸 이야기인데 아주 겸손하게 그렇게, 아, 내가 간밤에 천사가 나타나서 나에게 이렇게 계시해 주셨, 이렇게 하면 어떤 사람은 또 그 진정성이 느껴져서 그게 미혹되거나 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바울은 그런 부분까지도 언급합니다. 그래서 꾸며낸 겸손, 예, 그러지 마라. 또 그렇게 말하는 이단들이나 이상한 신비주의자가 있으면, 분명 우리 기독교인 신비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비가 있는데 그걸 넘어서 신비주의자가 되는 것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런 거는 조심해라. 골로새 교회 안에 소위 이제 영적인 이야기를 눈만 감으면 보인다 보인다 하는 사람들을 제가 농담 삼아 어디 가봐라 그랬나요? 그건 안과 가봐라 그랬잖아요. 예, 그건 자신을 신앙을 굉장히 드러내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예, 나 이렇게 믿음이 좋으니까 내 말 다 들어야 돼. 예, 그런 흔히 있을 수 있는 영적인 현상들이거든요. 예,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하는 것도 믿음이고 말씀의 영역입니다. 그걸 잘 분별하는 것도 믿음이고 말씀의 영역이죠. 자, 그래서 이제 꾸미는 겸손, 이런 부분들이 있고, 두 번째입니다. 천사 숭배입니다. 어떤 이들은 천사를 신의 영역으로 여겨서 분명히 영적인 존재지만 천사는 신은 아니죠. 성경의 하나님의 피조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들이지. 그러나 천사가 신비하고 또 하나님은 천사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능력도 주셨습니다. 천사는 분명히 영적으로 능력도 있습니다. 근데 그 능력이 너무 우리가 육적인 인간이 바라볼 때는 너무 크고 놀라우니까 그걸 신적인 영역이 두어서 천사를 숭배한 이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요즘 시대 대표적으로 캐톨릭이 그렇죠. 예, 캐톨릭은 천사를 숭배하는, 예, 그리고 캐톨릭 안에 이제 여러 이렇게 죽은 사람들을 또 우상 숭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천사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되거나 숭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여기 대해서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천사들의 임무는 뭐냐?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 자, 천사들의 임무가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걸 딱 한 단어로 하나님이 천사들의 존재와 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장 14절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많은 영으로서 섬기는 영이다. 천사의 종류가 성경에 많습니다. 뭐 스랍이라든가 또 말라크라는 용어도 천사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천사의 아까 뭐 가브리엘이라는 용어도 나오고 미카엘도 나오고 루시엘도 나오고, 천사의 이름도 활동에 따라 성경에 보면 그 존재가 신비고 또 활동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 천사 신학 안에 들어가 보면 천사의 활동이 굉장히 광범위하고 때로는 신비해서 우리가 이렇게 딱 해석하는 것도 조심스러울 때가 많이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성경에 보면 많은 천사들이 있는데 모든 천사들은 많은 영이다, 섬기는 영적 존재다. 이게 이제 섬기는 영이다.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천사의 기본적인 이해입니다. 그리고 영이니까 영적인 존재죠. 그러니까 자꾸 육적인 눈을 가지고 육적인 생각 가지고 천사를 해석하려고 그러면 어떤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없다라고 말하거나 무시하면 그런 또 냉소적인 입장이 되니까 그것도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천사들은 영적인 존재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섬기는 영적인 존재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섬기는 대상은 두 종류입니다. 크게 보면 첫 번째는 누구를 섬길까요? 하나님입니다. 천사는 첫 번째로 하나님을 섬기는 영입니다. 그런 첫 번째 천사의 첫 번째 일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행하는 이가 바로 천사입니다. 만약에 천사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거나 천사가 섬기는 영이 아니라 섬김을 받고자 한다면 그런 천사가 바로 이제 타락한 천사를 이야기합니다. 그게 그런 천사를 루시퍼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사야 14장과 에스겔 28장에 보면 천사가 왜 타락해서 이제 사탄이 되고 마귀의 종들이 되었냐면, 이제 하나님이 천사들에게 섬기라고, 그리고 잘 섬기라고 능력도 주시고 힘도 주셨는데, 그런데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를 섬기라고 그렇게 했을 때에 그게 이제 나중에 마귀가 되는 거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가 섬김을 받고자 하는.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들에게 많이 가르쳐 주신 신앙이 하나가 모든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라 가르쳐 주시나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 그게 도둑질하는 것도 아니고 거짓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살인하는 것도 아닌데 왜 하나님께 영광 올리지 아니하고 내가 좋은 일하고 내가 좀 칭찬받으면 어때? 내가 좀 영광 받으면 어때? 내가 좀 잘난 척하면 어때? 이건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가 좋은 일하고 칭찬하면 칭찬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또 나 잘났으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게 도둑질하는 것도 아니고 살인하는 것도 아닌데, 세상에서 밥 한 끼 사고 잘 먹었다 말하는데 그렇게 칭찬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 그런 것도 조심하라고 하는 거는, 그런 걸 받기를 좋아하면 자기도 모르게 영광을 자기에게 돌리기 때문에 성경은 그런 부분을 극도로 우리들에게 경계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영적으로 바로 마귀가 그런 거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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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해서 영광을 주님께 아니라 영광을 나에게 돌리고 나를 드러내고자 하고, 내가 복음이 되고자 하는 것. 그래서 성경은 거듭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모든 선하고 착한 일을 하되 누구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했으면 모든 영광 올려드리고, 어차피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여건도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그리고 힘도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물질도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나에게 은사를 주신 분도 주님이시니까 주님이 어느 날 거두가시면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야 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의 종으로서 주가 쓰시겠다 하실 때에 쓰임받는 기쁨으로 감사하고 만족하고 영광 올려드리면 하나님 그것을 기쁘시게 받으시고, 그리고 그 믿음 보시고 하늘에도 상급을 쌓아두시고, 또 주께 영광 올려드리면 다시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 돌려주셔서 그 달란트 받은 자에게 이거 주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돌려주시잖아요. 이런 선순환적인 영적인 그런 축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런데 조그만 일을 하고 자기 이름 드러내고 자기 이름으로 하고, 그 속에는 자기 영웅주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자기 영웅주의를 이용해서 내가, 그래서 이 마귀의 그런 영광을 드러내게 하고, 그래서 이제 미혹될 수가 있으니까 성경 그런 부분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어떤 일을 하되 누구 이름으로 주의 일을 하시고, 그건 참 좋은 겁니다. 존경받을 만한 일이고 참 훌륭하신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했으니 오른손이 일을 했다면 왼손도 뭐하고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왼손을 잊어버리라는, 자기 자신도 잊어버리라는 거죠. 누구에게 뭐를 선한 일을 했으면 볼 때마다 그거를 끄집어내서 말하면 그건 바람직하지 않죠. 했으면 자기도 잊어버리고, 그리고 주께 사셨습니다. 상대가 기억하면 아, 주님이 하셨는데요, 뭐 저는 그냥 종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한다면 하나님이 인간관계도 복되게 하세요. 인간관계도 복되게 하시고 그런 것들이 깊은 정으로 남아서 더 감동이 되기도 하죠. 어쨌든 천사의 기본적인 성질과 속성은 영적인 존재다. 두 번째는 많은 영이다. 섬기는 자다. 이게 바로 천사의 기본적인 이해입니다. 그리고 천사의 첫 번째 섬김의 대상은 누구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천사들의 사역이고, 자, 두 번째는 누구를 섬기냐면 히브리서 1장 14절입니다. 이제 중반절입니다. 구원받을 누구들을 위하여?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하나님이 하늘 보좌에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들을 일컬어 대표적으로 수랍이라 그랬습니다. 그 천사들은 하나님 보좌에만 계십니다. 계시록 4장에 보면 하나님 보좌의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것도 수랍이 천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보낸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천사들은 이제 우리가 때로는 말라크라고 말하기도 해요. 말라크라는 번역을 성경의 천사라고 번역했고요, 주의 사자라고 번역했고 주의 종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가 하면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을 말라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천사를 우리에게 보내신 그 천사들을 또 일컬어서 섬기는 천사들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성도를 섬기라고 그렇게 하나님 천사를 보내주시는데요. 성경에 보면 크게 보면 이제 두 종류의 천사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 또 그리고 또 누구를 섬기는 천사, 또 이렇게 사람을 섬기는 천사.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성도를 섬기라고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때를 따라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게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런 일을 천사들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죠. 자, 또 성경에 두 종류의 천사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천사, 이게 영적인 존재니까. 근데 또 눈에 보이는 천사도 있음을 알려줍니다. 예, 눈에 보이는 천사가 누굴까요? 제가 아까 천사를 그래서 말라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말라크는 천사들의 또 다른 용어거든요. 그런데 이 말라크를 때로는 주의 종을 말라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종은 뭐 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잖아요. 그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게 다른 말로 사자라고 불렀습니다. 옛날에는 목회자를 주의 사자라는 말로 많이 불렀어요. 네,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은 주의 사자니까. 자, 그런데 목사만 주의 사자고 주의 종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다 말라크입니다. 그래 눈에 보이는 천사들은 누구냐? 바로 주의 일을 하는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의 이름으로 나와서 찬양을 하시면 그건 천사입니다. 그런데 찬양을 하시되 나를 드러내기 위한 찬양이다. 그러면 또 이건 또 다른 거예요. 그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냥 내가 음악이 좋아서 밴드를 한다. 이건 다른 거예요. 이건 다른 겁니다. 그냥 자기 감성에 음악을 좋아하고 노래를 좋아하니까 사람들이 주목받기 위해서 그런 노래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찬양을 잘 못하지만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고, 그리고 와서 그게 강단이든 아니든 간에 그렇게 주의를 찬양하고 주께 노래하면 그건 천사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봉사하신 그게 뭐 새벽에 차량을 봉사하시든 아니면 성찬을 보좌하시든 대표 기도를 하시든 그리고 주의 이름을 섬기든 주의 이름으로 섬기는 일이라면, 따라서 주의 이름으로 섬기는 일이라면, 우리가 또 내 삶의 스테이지에서 또 복음을 전할 때 그것도 주의 이름으로 복음 전하는 거잖아요. 어린 소자에게 주의 이름으로 물 한 컵 주는 것, 내 착한 사람이라고 자랑하기 위해서 선행을 베푸는 것하고요. 우리가 이름 절대 착각한, 우리 기독교는 자선을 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자선주의는 아닙니다. 우리가 지나가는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humanity 입장에서, 인본주의 입장에서 좋은 일을 해서 아, 참 좋은 사람, 이런 말 듣기 위해서 좋은 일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천사입니다. 이런 천사들을 일컬어서 이제 눈에 보이는 천사라고 이야기하죠. 자, 여러분 옆으로 한번 보시죠. 누가 앉아 있습니까? 누가 앉아 있어요? 또 내 옆에 눈에 안 보이는 천사 앉아 있다. <laughs> 여러분 눈에 보이는 천사가 앉아 계시잖아요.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주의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게 다 영역은 다를 뿐이죠. 그리고 어떤 일이든 나를 드러내기 위하면 이것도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가 스스로 평가하는 거죠. 내 의를 드러내기 위함은 그 특징이 있습니다. 누가 안 알아주면 반드시 시험 들어요.
그게 특징입니다. 자기를 막 드러내요. 그런데 주의 이름으로 하는 일은 누가 알아주는 게 오히려 부담스러워요. 왜? 주의 이름으로 했으니까 내가 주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 같아요. 밥을 한 끼 대접했습니다. 상대가 잘 먹었습니다. 한 번 정도는 참 좋은 거지만 볼 때마다 잘 먹었다 이야기하면 그것도 부담스러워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하고 말았는데 자꾸 볼 때마다 아, 지난번에 밥 사줬잖아. 아이 고마워. 그러면 괜히 우리가 영광 받는 것 같잖아요. 그냥 한 번 하고 끝냈으면 마는 거지. 그걸 계속 칭찬받아서 또 그게 부담스럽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스스로도 평가할 때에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하고 잊어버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했다면 여러분 지나가는 어린 소자에게 물 한 컵 대접하더라도 천사들이에요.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잘하잖아요. 볼 때마다 한번 웃어줍니다. 여러분 그것도 주의 이름으로 웃어주면 그분은 또 천사입니다. 예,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잘 섬겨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손 한번 잡아주는 것, 천사의 손길로 보시면 돼요. 주의 이름으로 내가 참고 절제하고 내가 인내하고 내가 사랑하고 내가 용서하고 내가 먼저 품어주고, 그것도 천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서로서로 바라볼 때 서로 천사로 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천사입니다. 예, 주일을 하는 천사들인 것을 늘 기억하시고, 오늘 주일이죠. 예, 우리가 천사 역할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그래서 주의 천사들이 되셔서 성령의 기쁨이 천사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고, 또 이런 거룩한 공동체 안에 서로 행복한 예수님 안의 교제와 또 사랑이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